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살고 있는 집입니다. 예, 정원도 크게 이렇게 있는데 제가 점심을 먹고 있는데 문 사이로 이런 동물이 두 마리 들어왔습니다. 저는 멧돼지로 추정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 잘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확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어미하고 어, 새끼 멧돼지로 보이는데요. 앞에 가는 애가 예, 새끼 같습니다. 지금 보이는 뒤쪽에 예, 어미 멧돼지고요. 그런데 새끼는 보니까 옆구리하고 다리 쪽에 큰 상처가 많이 났는데 잘 걷지도 못합니다. 예, 겁을 많이 먹은 그런 표정인데 도망도 잘 못 가고요. 예, 쩔뚝거리면서 대나무 숲으로 이렇게 도망을 갔습니다. 저는 멧돼지로 추정을 하는데 예, 확실히 고양이, 고양이는 아니고요. 예, 대나무 숲에 들어가서도 한참을 도망가지 못하고 예, 숨어 있다가 예, 겨우 도망을 쳤는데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 예, 잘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멧돼지인지 확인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 집에 들어온 멧돼지 두 마리였습니다. 고맙습니다.